이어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소제목이 어, 신주 단지와 고시래. 다 들어보셨죠? 어렸을 적에 우리 집 대청마루 한쪽에 신주단지 모셔놓은 곳이 있었다. 조상님 위패도 있었고 매일 식사 때마다 어머니나 할머니가 밥과 국을 올려놓고 절하는 모습을 봐왔다. 다른 집에 가보면 그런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집이 좀 반듯하고 잘 사는 집은 거의 다 있었던 것 같다. 대청마루가 있는 집들, 어, 기와집이 제법 큰 규모라야 대청마루가 널찍했고 그 한쪽에 신주 모신 것이 있었는데 그 명칭은 지금 생각이 나질 않는다. 일자로 된 이런 초가집 같은 곳은 없었던 것 같다. 생각해보니 예전에 조상님이 돌아가셨어도 자손들과 함께 살고 있다는 인식이 있었던 것 같다. 그땐 잘 몰랐는데 나이 먹고 보니 이해가 된다. 기독교에서 그런 풍습을 없애려고 제사까지 못 지내게 한 것인데 그것은 종교의 신을 모신 것이 아니라 조상의 혼을 모시고 기린다는 것인데 유일신 하나님 외에는 모시지 말고 절도 하지 말라는 그런 희한한 논리로 혹세무민한 것이다. 또 한 가지, 그때는 무슨 야외나 행사 같은 곳에서 음식을 먹게 될 때는 먹기 전에 음식 일부분을 떼어서 한쪽으로 던지면서 고시래 이걸 외치던 풍습이 있었다. 그것은 일종의 인사로 보는 건데, 즉 그 자리에 토신에게 잠시 자리를 쓴다는 인사라고나 할까? 어쨌든 고시래의 유래는 나도 잘 모르겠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이런 걸 쓰냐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착하고 선량하며 예절 바른 민족이란 걸 말하려고 쓰는 것이다. 조상이 돌아가셔도 그 위패와 신주를 모셔놓고 식사 때마다 예를 갖추는 것이나 야외에 나가서 음식을 먹을 때도 감사히 먹겠다는 인사를 하는 민족이 어디에 또 있겠나. 그런데 불과 수십 년 만에 세상이 너무도 각박하게 변했다. 그렇게 선량한 민족이 왜 이렇게 무섭게 변했을까?
근대화의 물결, 물질 문명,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튼 내가 생각하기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후로 급격하게 변했다고 본다. 나는 가끔 요즘 세상을 보며 두렵고 아쉬운 생각을 지울 수가 없다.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하게 되면 그때는 인간 본성을 회복하려는 움직임이 더 커질 것이고 특히 정신세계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될 텐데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의 독특한 전통문화와 정신세계는 어느 나라도 범접할 수 없는 독보적인 것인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계승 발전시키기는커녕 오히려 말살시켜가고 있으니 어찌 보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유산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두고 보라. 가까운 미래엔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것임을. 엄청난 재산을 바닷속에 버리는 격이다. 반도체 수출해, 수출해서 돈 벌어들이는 것보다 훨씬 큰 메리트가 있는 문화유산을 버리다니. 이런 모든 사태의 책임이 어디에 있을까? 복합적이긴 하겠지만 가장 큰 책임은 정치 분야일 것이고 그 다음이 교육계일 것이다. 이 나라 모든 정치인들과 교육자들, 아, 할복자살은 못하더라도 정말 대가리 터지게 맨 땅에 헤딩하고 삼보일배하며 삼천리 금수강산에 속죄해야 마땅할 것이다. 당신들이 그토록 추구하고 원했던 서구 문명이 얼마나 우리에게 도움을 줬는가. 그래서 영어 잘하고 수학 잘해서 이 나라 국민들이 행복해졌는가? 토종 음식 버리고 유전자 변형된 고기, 채소 먹어서 국민들이 더 건강해졌는가? 정녕 이 나라는 이대로 침몰되어야만 하는가? 식민지의 국민이 되어서 자손 만대 노예처럼 살아야만 하는가? 이 나라를 구해줄 메시아, 미륵은 어디서 언제 오시는가? 이제부터라도 옛 것을 되찾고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 깨어나라 한반도여. 좀 제가 거창한 <laughs> 말씀 좀 했습니다. 자, 우리 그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제가 이제 보충 설명드리는 건데, 이 대청마루 위에 그 시, 조상님들 그 위패 이런 거 모셔진 그런 신주단지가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뭐 거의가 아니라 아주 없다고 봐집니다. 음, 근데 참 그런 게 아쉽습니다. 제가 앞으로 이제 이런 내용의 방송들을 꽤 할 건데, 어, 이건 종교가 아니거든요. 우리 그 조상을 기린다는 뜻인데, 글쎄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저는 음, 기독교 쪽의 영향이 크다고 봅니다. 저는 단언합니다. 그 기독교 계통 그런 쪽에 계시는 분들은 좀 뭐 저한테 또 뭐라고 뭐 항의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지금 이런 그 문화적인 그런 정신 문화가 말살돼가는 것은 기독교 쪽의 그 책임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저는 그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이제 저는 이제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다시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유, 뭐 유일신 하나님, 예, 그 종교는 부정할 수 없죠. 그러나 종교와 조상과는 구분을 해야죠. 조상이 없는 자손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 뭐 야외, 야외, 그때는 이제 야외라고 <laughs> 하질 않고 들판에 나가서 일할 적에도 이 참 먹고 그러잖아요. 간식. 그, 근데 또 들판에서 일하다가 뭘 먹게 되더라도 그만큼 떼어내서 고시레 하고 던지잖아요. 이게, 아, 참, 뭐, 이게 미신, 미신스럽나요, 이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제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우리나라 참 민족은 정말 양반이에요. 우리나라 민족은 세상 모든 만물에 그 신령이 있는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왔은 그런 정신적인 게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그 신령들한테 감사를 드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밖에 들판에서 밥을 먹어도 들판에 있는 그쪽에도 터신이 있다고 보는 거지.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잠깐 자리 좀 빌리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떼놓고 그 고실의 문화는 글쎄 뭐 부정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런 걸 믿지 않으니까. 그런데 그런 이제 그 문화들은 그런 정신 문화의 전통적인 그런 문화는 보존이 돼야 됩니다. 실생활에서 쓰지는 않더라도 어, 여러분들도 같이 그런 걸 좀 공유하시고 생각을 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